아주 작은 태아가 한 사람의 인간으로 자라는 과정은 놀라운 기적이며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탯줄을 통해 어머니로부터 영양분을 받아 이루어집니다. 배꼽은 태아와 어머니를 이어주던 탯줄이 떨어지면서 생긴 자리입니다. 아리랑은 오늘날을 위해 인류의 부모가 오래전에 알려준 근원의 노래이고 세계인의 노래입니다. 알은 하늘의 부모를 말하며 아리랑은 부모와 함께, 신과 함께의 뜻입니다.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는 것은 부모와 함께 지금의 힘든 시기, 어려움과 고난을 넘어 지상낙원의 새 시대로 가자는 말입니다. 아리랑이 세계에 알려질 때 천부경 문화가 세계로 퍼져나가 새 시대를 열게 됩니다. 배꼽이 태아와 어머니를 연결하듯이 배꼽아리랑은 인류와 하늘의 부모를 연결하는 자리입니다. 배꼽아리랑은 아기인 인류가 부모의 도움으로 탐욕과 폭력성을 극복하고 새로운 시대로 나아가는 것을 알려주는 곳입니다. 여기 배꼽아리랑에 오신 분들은 인간이 어떻게 만들어졌으며 지구의 문명이 어떻게 시작되었는가를 이해하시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부모의 도움으로 파멸의 위기를 극복하고 마음이 열린 사람들, 맑고 순수한 사람들, 진정한 지혜와 사랑이 있는 사람들과 함께 새 시대를 실현할 것입니다. 배꼽아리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